유치원을 다니는 자녀가 친구를 때리거나 할켜서 병원에 간 경우에도 일상배상 책임 보상이 가능할까요?
정답은 가능할 수도 있고 가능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. 약관을 확인하시면 피보험자 또는 피보험자의 지시에 따른 폭행 또는 구타로 인한 배상 책임은 보상하지 않습니다. 즉 보상이 안 된다라는 겁니다. 하지만 민법 제753조 미성년자가 타인에게 손해를 가한 경우에는 그 행위의 책임을 변식할 지능이 없는 때에는 배상에 대한 책임이 없습니다. 즉 13세 미만일 경우에는 보상이 가능하다라는 이야기인 겁니다. 반드시 기억해 주세요.
일상배상책임 자녀의 나이 적용 범위는 어디까지인가요?
해당 보험 가입 시점에 따라 피보험자 범위가 다를 수 있습니다. 반드시 가입하신 피보험자 범위를 확인하셔야 됩니다. 일상생활 배상 책임의 피보험자 범위 같은 경우에는 피보험자 및 배우자, 만 13세 미만 자녀, 자녀 일상배상 책임 같은 경우에는 피보험자, 배우자, 보험증권에 기재된 피보험자의 본인의 만 30세 이하 미혼 자녀, 가족일상배상책임 피보험자 범위 같은 경우에는 피보험자, 배우자, 자녀 동일한 소재지 주소에서 동거하는 8촌 이내의 혈족, 4촌 이내의 인척으로 세 가지 중 가장 범위가 넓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별거 중인 미혼 자녀도 피보험자 범위에 해당될 수 있는데 소득 없이 피보험자 또는 이제 피보험자의 배우자와 생계를 같이 하는 경우여야만 보상이 가능합니다. 그럼 소득이 발생한다라고 하면 피보험자에서 제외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